안녕하세요. 국민이주 이희진 부장입니다. 요즘 niw 점점 더 까다로워지고 있다는 얘기 많이 들으실 듯 합니다. 이십오 년에 현재 미국은 정말 필요한 인재에게만 niw 승인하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여러 자료를 면밀하게 요청드리고는 있습니다. 단순한 학력이나 경력만으로는 사실은 좀 부족합니다. 미국이 왜 여러분들을 받아들여야 하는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자료여야만 합니다. 최근에 한 이십 일여 전에 놀라운 사례가 뉴스 보도가 좀 되었습니다. 이천일 년에 한 유명 인사가 과학자도 예술가도 아닌 모델 출신으로 eb-1a, 일명 아인슈타인 비자를 받았습니다. 우리도 잘 아는 트럼프의 아내이자 퍼스트 레이디 멜라니아입니다. 원래 노벨상 수상자나 올림픽 메달리스트처럼 국제적으로 입증된 예외적 능력을 가진 사람만 받을 수 있는 비자입니다. 당시에 미국 언론과 비비씨 그리고 미국 의학조차 이 사례의 의문을 제기했었죠. 하지만 이 사례는 역설적으로 중요한 사실을 말해주고는 있습니다. 어떤 분야든 실질적인 영향력과 임팩트를 입증할 수 있다면 이비 원 에이도 가능하다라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전통적인 스펙이 아닌 실질적으로 미국에 기여하는 것이 핵심이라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비 원 에이뿐만이 아니라 고용주가 없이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National Interest Waiver 국익에 부합하는 인재를 데려가고자 하는 niw 비자에서는 어떤 기준으로 기여를 인정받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이 먼저 선택한 두 명의 한국 엔지니어 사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전기차 배터리 기술 전문가입니다. 국내 모 화학 회사에서 테슬라 모델 삼에 들어가는 리튬 이온 배터리 개발을 주도적으로 진행하신 분이 배터리 폭발을 막는 안전 설계부터 시뮬레이션 기반 공정 최적화 시스템까지 직접 이끌어내신 분입니다. 기술력 덕분에 회사는 테슬라 공식 공급 업체로 선정이 되었고 미국, 한국, 그리고 유럽 걸쳐 다수의 특허를 등록하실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미국 스타트업 에너지 회사에서 육백 마일 이상 주행 가능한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참여하고 있으시고요. 이러한 실질적 기여를 바탕으로 고용주 없이 niw 영주권을 승인 받으셨습니다. 두 번째 예시는요, 반도체 공장 기술 엔지니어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S전자에서 이십 년 이상 근무하셨고 십사 나노미터, 뭐 십 나노미터, FinFET 공정의 수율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키신 분이기도 합니다. 특히 머신 러닝 기반의 공정 이상 탐지 시스템을 도입하셨고 대규모 반도체 생산의 효율성을 크게 증가시켜 놓으신 분입니다. 미국이 반도체 자립을 국가 전략으로 삼는 시간은 좀 되었죠. 그의 기술과 능력 자체가 국익에 기여할 수 있는 인재라고 인정받은 거고요. 역시 고용주 없이 NIW 영주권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이 두 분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순히 실력이 뛰어난 것이 아니라 미국 사회와 산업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인재라는 점을 전략적으로 증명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일월 십오 일자로 유에스씨아이에스 정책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심사가 더욱 엄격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학위나 재직, 이력만으로 영주권을 받기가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만 여러분의 기술, 연구 성과가 미국이 필요로 하는 분야와 맞물려 갈 수 있도록 준비하신다면 미국으로 가는 길은 충분히 아직도 열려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틀 전에 NIW 접수를 마치신 한 엔지니어 고객님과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는데 아이들과 함께 걸어온 길을 보면서 지금이 너무 소중한 시간이라면서 되돌아보며 자료를 정리한 시간이 굉장히 행복했다 하셨습니다. 국민이주의 스태프들이 감사하다는 이메일 직접 주셨고요. 따뜻한 전화까지 남겨주셨습니다. 상담 신청하시고 국민이주와 함께 미국이 먼저 선택하는 인재, 그 길에서 저희와 시작해 보시죠. 고맙습니다.